네, 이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. 오른쪽 그림과 같이 점 1,0과 y축 위의 점 0,t를 잇는 선분과 곡선 y는 x제곱의 교점을 p라고 할 때 점 p의 x좌표를 ft라고 하자. 요놈의 x좌표를 ft라고 하자. Y좌표는 몰라요. 그때 ft를 구하라 인데 t가 무한대로 갈 때 ft를 구하라 인데 이거는 목표가 그거예요. Ft는 아직 수식이 명확하게 나와 있지가 않죠. 그래서 ft를 우리 어디 t가 무한대로 가잖아요. 그래서 t에 대한 함수로 바꿔라, 이 문제예요. 그래서 ft를 t에 대한 함수로 바꿔야 되는데 뭐 이거 점찍기 하면 금방 풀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볼게요. T는 즉 살려놔도 된다는 얘기고 나머지 것들을 다 없애야 된다는 얘기예요. 그러면 요 직선의 방정식과 요 곡선 두 개를 연립한 것의 해가 바로 ft인 거죠. 즉 직선의 방정식을 먼저 구해보면 얘는 기울기가 1 갈 때 t만큼 내려갔잖아요. 즉 기울기는 1분의 마이너스 t 이렇게 됩니다. 그리고 지나가는 점이 0,t를 지나가죠. 그러면 0,t를 지나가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t인 직선의 방정식을 그려보면 y는 마이너스 t x 빼기 0 플러스 t 이렇게 구할 수가 있어요. 계산하기 좋게 정리를 좀 해보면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. 그것과 이 곡선의 방정식은 y는 x제곱이에요. 이 두 개를 연립해서 나오는 해가 바로 우리 ft인 거죠. 그럼 이 두 개를 연립을 한번 시켜봅시다. 그럼 이 두 개 연립시키면 마이너스 tx 플러스 t는 x의 제곱이다 라는 게 나오고 이거 다 한쪽으로 넘겨보면 이렇게 돼요. 마이너스 t군요. 마이너스 t. 그런데 여기서 생각을 해봐야 돼요. X를 t에 대한 걸로 나타내 줄 것인지 t를 x에 대한 걸로 나타내 줄 것인지. 여기서는 x좌표가 ft고요. 우리 목표가 ft를 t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는 게 목표입니다. 즉 얘는 x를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t 이렇게 나타내야 되는 거죠. 즉 그러기 위해서는 x에 대한 2차 방정식을 풀어야 돼요. 그런데 쉽게 인수분해가 안 되는 꼴입니다. 그럴 때는 어디까지 써야 되냐? 네, 근의 공식까지 쓰면 됩니다. 근의 공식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이렇게 되죠.
정리하면 2분의 마이너스 t 플러스 마이너스 두 개가 나오는데 그때는 그래프의 의미로 생각을 해봐도 돼요. 왜 두 개가 나오냐면 뒤쪽으로 갔을 때 점도 나오겠죠. 즉 이 점인지 이 점인지를 찾아야 되는데 그 두 점 중에서 어떤 점일까요? 네, 앞쪽에 있는 점이죠. 그러니까 의미상 플러스 요 놈이 될 것이다 라고 가정하시면 돼요. 그리고 마이너스 곱해줘서 4t 이렇게 될 거고요. 즉 얘가 바로 우리 두 직선과 곡선에 만나는 점의 x좌표이니까 ft가 되겠죠. 그래서 ft는 2분의 마이너스 t 플러스 t제곱 플러스 4t 이렇게 됩니다. 그러면 이제 거의 다 왔네요. 극한값만 구하면 돼요. 그래서 마이너스 t 플러스 루트 t제곱 플러스 4t 요거 구하면 되는데 <clears throat> 요거 이제 유리화해서 구하는 꼴이죠. 분자를 유리화하면 좀 순서 좀 바꿔줄게요. 이렇게 해놓고 분자 유리화하면 이렇게 돼요. 그리고 그거 켤레가 t제곱 플러스 4t 플러스 t 이렇게 식 변형이 가능하고요. 위에 거 지워주면 여기도 1차 여기도 1차 돼서 최고차항의 계수만 나오겠더라 해서 풀어주면 위에 있는 거의 최고차항의 계수는 4, 아래에 있는 거의 최고차항의 계수는 지금 2가 묶이고 루트 1 플러스 1, 즉 얘는 4분의 4 돼서 1 되더라. 이렇게 풀 수가 있어요. 이제 꿀팁 하나 알려드리면 여기서 이제 유리하기가 조금 귀찮다 싶으면 우리 이걸 써도 돼요. 루트 안에 2차식이 나오잖아요. 그러면 완전 꼴로 바꿔가지고 푸는 방식. 이 루트 안에 2차식이 나왔죠. 그럼 얘를 어떻게 보냐면은 요놈 완전 제곱꼴로 바꾸면 이렇게 돼요. 이렇게 되죠. 얘를 싹 날려주면 돼요. 날려주고 t, 그러면 제곱이랑 루트랑 날아가서 t 플러스 2 빼기 t, 그냥 이렇게 극한일 때만 이렇게 생각해도 됩니다. 그럼 t 없어지고 분모 2가 있었으니까 1 되는 거죠. 이거는 지금 루트 안에 2차식이 있고 빼기 2차식 또는 이렇게 1차식, 이 꼴에서만 쓸 수 있는 팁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꼴이 아닌 경우에서 이거 쓰면 큰일 납니다. 그래서 완전 제곱꼴 2차식, 루트 안에 2차식 빼기 1차식 유리하기 귀찮을 때는 완전 제곱꼴로 그 다음에 이제 상수항 소거 요걸로 풀어줄 수가 있다는 거. 꼴 잘 지켜야 돼요. 모르겠다 싶으면은 이거 우리 유리화해서 푸는 걸로 푸십시오. 그래서 정답은 1 나왔습니다. 그래서 정답은 1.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 일반항 구하는 거, 우리 ft를 t에 대한 함수로 나타내자. 요거 생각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네, 수고했습니다.